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5월 11일 1일 브리핑으로 돌아왔습니다. 삼익비치 낙폭을 키워가다. 근래 들어서 조금 그 모양새가 더 도드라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자, 대구가 낙폭을 조금 더 키워가고요. 부산은 그 뒤를 쫄랑쫄랑 따라가고 있는 형국. 쿠팡 알리를 통한 구매는 저에게 더 많은 컨텐츠 제작, 그리고 저만의 컨텐츠 제작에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매도 물량 5만 6천 개. 롯데 B쪽 솟아 올랐을 때 5만 6천 개였었거든요. 그 이후로는 아무튼 연중 최고 물량이라고 됩니다. 제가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점점점 하고 말했던 것이 요 근래 들어서 매도 물량의 추세가 약간 늘어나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사고를 쳐버렸네요. 5만 6천 개. 전세 물량도 모양 바뀌었죠. 네, 이 꼬리 끝이 살짝 올라가는 요런 모양새. 월세 물량도 마찬가지. 우려스럽지 않나요? 단순히 삼익비치 가격 조금 빠진다. 이것을 뛰어넘어서 다시금 물량이 증가하고 있다. 부산 2년 동안 실거래지수 마이너스입니다. 2년 동안 플러스 구경도 못했어요. 그러면 이만큼 많이 떨어졌으면 올라야지. 그러면 매물이 줄어들어야지. 그래야 오르지 가격이. 근데 가격은 점진적으로 빠지고 물량도 쌓이는 현상. 우려스럽지 않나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부정적이다. 니네 왜 그렇게 <laughs> 인생을 부정적으로 보냐. 이런 글들이 너무 많이 달려요. 그럼 제 영상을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는지 한번 우선 되묻고 싶고요. 그리고 나타나는 이 현상에 대해서 해석하는 것이 이게 <clears throat> 부정이냐 긍정이냐 이런 문제하고 관계가 있나요? 이 보십시오. 물량이 이렇게 늘어나면 숫자가 높아지면 이거 부정적인 겁니까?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부정적인 겁니까? 누군가에게는 부정적으로 비춰질 수도 있고 누군가에는 긍정적으로 비춰질 수도 있다. 가격이 내리는 현상. 고점에 잡은 사람에게는 좀 부정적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안 좋게 비춰질 수 있겠죠. 하지만 투자를 대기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 아니겠습니까? 긍정 부정의 문제로 편가르기 하지 마십시오. 매도 물량은 제가 2주 만에 조사를 해봤는데요. 그냥 소폭 증가해 있는 상태. 네, 강동동이 조금 증가했고 다른 데는 그냥 큰 변화가 없습니다. 매수 심리 부산 올라갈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다른 지역들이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오히려 여기에서 다시 만날 모양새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건 주간 브리핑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거래량 96건 중에서 신고가는 7건, 거래량 대단해요 싶죠. 지난달에 2274였는데 1946건이나 된다. 앞으로 거래 신고일수 남은 날수가 한 20일 정도 되는데 지금 한 87% 정도 거래가 신고되었거든요.
이 추세로 나가면 2260건 정도 마무리됩니다. 정말 희한하지 않습니까? 요때 플러스 된 요 거래 건수하고 요거하고 거의 같아집니다. 그 말인즉슨 여기 LH 도움이 살짝 있었어요. 39건 숫자가 여기 더해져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 숫자를 빼면은 다음 달의 거래량도 뭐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다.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시장이 아니더라라는 부분을 연이어 말씀드립니다. 투자자들이 들어오기 좋은 시장이 다가오면 또 제가 말씀드리겠죠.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일부러 속이려고 해도 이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해버리면은 제가 아무리 아 지금 시장 안 좋아요, 사면 안 돼요 이런 말씀을 드리더라도 믿고 걸러야 됩니다. 예, 거래량은 거짓말을 하지 않더라. 자, 실거래 가격 아파트 투매스 자료 한번 확인해 볼게요. 몇 개 건너뛰고 대우마리나 10억 36평이고요. 아쌍 9억 3억 9억 3천, 래미안 장전 8억 7천, 거의 평균 30% 느낌 난데요. 삼익비치 평수가 낮아지면 요 정도는 하락률이 한 37, 8% 정도 요 정도 느낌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40%를 더 넘어서죠. 자, 평수가 조금 더 소형으로 오면요. 네, 24평형. 요 정도는 보통 가격이 40% 정도 하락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빠지죠. 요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다음 표에서 한번 살짝 그려볼게요. 가격이 굉장히 매섭게 치솟죠. 그리고 또 옛날 생각하면 지금 뭐 비교가 안 되죠. 고점의 가격을 생각해보면 고점 대비 많이 빠졌을 때는 24평형 같은 경우에는 40% 정도 빠졌었습니다. 그러다가 조금 반등을 했죠. 네, 한 30, 한 7% 이 정도까지 반등을 하는 느낌이 약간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근래에 다시 낙폭이 45%로 커졌다. 지금 시장 분위기는 점진적으로 우하향하는 분위기가 맞고요. 그리고 상당수의 아파트들은 아니고 일부 아파트들, 특히 재건축과 연관된 이런 아파트 <clears throat> 연식이 오래되었거나 외곽이거나 이러면은 전저점을 깨는 현상이 지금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현상. 네가 그것만 봐서 그렇지 물론 고가의 아파트들 상당 부분 버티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그것들도 한 2대 8, 20%는 강보합, 80%는 약보합의 모양을 띠는 것이 지금의 모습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해드리면 지금 이건 상황을 그냥 객관적으로 해석을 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떨어지는 게 많다고 이야기하면 부정적이래요. 그딴 자세로 무슨 투자를 합니까? 저는 그렇게 되묻고 싶습니다. 현상에 대한 파악은 제대로 하고 상황 판단을 하고 남들을 속이고 싶을 땐 속이더라도 있는 모습은 그대로 판단을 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부정적이라고 저를 비난하고 뭐 한다고 하지만 저 이 자리 지금 2년 반째 꿋꿋이 지키고 있습니다. 예. 그 어떤 악담이 오더라도 다 버텨내고 가더라. 뭐 상황을 읽어드리면 되는 부분이니까 댓글 다 확인해 보거든요.
무시하면 됩니다. 무시하면 돼요. 네, 30% 이상 하락하는 것들, 그 빈도가 잦아지고 낙폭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커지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상대적으로 그 가격을 버티고 있는 것도 있어요. 버티고 있는 것도 말 그대로 버티고 있는 것도 있어요. 그 말 속에는 더 많은 하락이 있다는 것, 그리고 매도 물량이 서서히 증가하고 있다. 전세 물량, 월세 물량마저도 증가세로 접어들었다. 그것이 시사하는 바는 추가적인 가격 하락이 찾아올 수도 있겠구나. 그것을 대비하면 되겠죠. 긍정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 그게 아니고요. 더 나은 가격, 더 마음에 드는 가격, 더 합리적이냐, 저는 오히려 합리적이냐, 비합리적이냐, 이성적이냐, 비이성적이냐, 차라리 어차피 이 냉철한 투자 시장에서는 굳이 둘로 나눈다면 이성적인 투자자냐 비이성적인 투자자냐 이걸로 가르는 게 낫지 싶어요. 무작정 희망 고문한다고 떨어졌던 가격이 올라가던가요? 시장 상황이 딱딱딱 맞아 떨어져서 올라가야 될 요건이 갖춰지면은 올라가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내려가는 것이잖아요. 자, 나머지 가격들 또 빠르게 한번 쭉 더 자세한 자료는 아파트투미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자리가 6자로 시작하는 것뿐만 아니고 앞자리가 5자로 시작하는 것들도 제법 눈에 띄는 것이 지금 시장 분위기다. 그래서 앞자리 5자로 시작하는 거 보면은 분명 연식이 오래된 것들일 확률이 높습니다. 앞자리 6자로 시작하는 것들이 흔하고 5자로 시작하는 것들도 불과 한 어떤 사람 또 이야기합니다. 야, 가격 올랐잖아. 가격 올랐잖아. 이때 폭삭 22년도 폭삭 주저앉았을 때 대비 가격 23년도에 가격 올랐잖아. 10%에서 15% 올랐잖아. 그럼 그 사람은 희한하게 기준을요, 이 최저점을 기준으로 올랐는 걸 잡아요. 그리고 아직도 10에서 15%라는 이 망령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상당수의 아파트들은 다시 2023년 10월을 기점으로, 23년 10월을 기점으로 다시금 우하향 곡선을 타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이 또 기준을 또 바꿔가지고 여기서부터 몇 퍼센트 떨어졌다는 이야기는 죽어도 안 합니다. 무조건 22년 끝자락에 있었던 최저점에서 올랐는 그 가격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기준을 자꾸 바꾸지는 말자고요. 우리의 기준은 20년 혹은 21년 가격적인 측면에서 이때의 그 최고점의 가격에서 비교를 하면은 얼마만큼 올랐고 얼마만큼 떨어졌고, 아까 삼익비치 사례에서 보셨다시피 많이 떨어졌을 때 40% 떨어졌다가 뭐 35%로 반등했다가 45%로 떨어졌어요. 그러면 요거 반등했는 거, 요 시점을 찾아서 긍정적인 사람은 요 시점을 찾아서 오르고 있어, 오르고 있어 노래를 부르고 있지만 현실은 다시금 재차 하락해서 전저점마저 무너뜨렸다는 것이 이것이 현실이죠. 이성적으로 보자고요. 이성적으로.
감성적으로 투자해도 될 때가 있겠죠. 될 때가 있겠죠. 지금은 그런 시기는 아닌 것 같더라. 전세 예전보다 적고 전세 지난달과 견줘봤을 때도 거래량 줄어들고 있고요. 딱히 모두가 월세로 몰려가는 것도 아니고 전세 가격 빠지고 있습니다. 뭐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 월세 가격도 빠지고 있어요. 뭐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이것이 부산 대구만의 문제냐? 다른 광역시 다 훑어보자거든요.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그나마 상황이 낫다는 울산마저도 매도 물량이 증가로 돌아섰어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전국이 마치 짠 듯이 매도 물량이 이번 주에 일제히 증가했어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시청 감사합니다.